사도 바울이 오늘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정하라. 이 세상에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 한 길밖에 없습니다. 우리 인간은 어디서 와서 어디서 들어가는지 길을 잃고 사는 인생인 거예요. 에덴 동산을 떠나면서부터 길 잃은 인생, 길을 안내해주는 사람은 수도 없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 역시 길을 잃은 그러한 사람이, 이 나라 이 세상의 수많은 성인들과 교주들은 그 사람들도 길을 찾는 사람에 불과하지 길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이. 그렇기 때문에 공자가 말하기를 아침에 길을 찾을 수 있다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. 공자 같은 위대한 성인도 평생 도를 찾는 사람, 그렇기 때문에 도를 찾기만 되면 그날 죽어도 좋다 그랬던 것이. 그러나 예수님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I am the way. 내가 only 그 길이다. 내가 진짜 진리다. 나만이 생명이 있다. 그 말씀하는 것이잖아요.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올라갈 천국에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세상에 내려오시기 때문에 돌아갈 길도 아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이.